이 풀이 주름조개 풀입니다. 등산로 주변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주름조개 풀은 벼목 화본과의 여러해살이 풀로 그늘진 곳에서 주로 자랍니다. 주름조개 풀은 잎 가장자리 무늬가 물결 모양의 잔주름을 하고 있어 주름진 조개를 닮았다 하여 주름조개풀이라고 부릅니다. 주름조개풀의 다른 이름은 명래들, 털주름풀이라고 합니다. 주름조개풀은 주성분이 시잔드린 성분입니다. 주름조개풀은 예로부터 민간에서 기침, 천식, 종기로 인한 부기를 빼는데 사용했습니다. 한방에서 주름조개풀 생약명은 구미초, 진초라 하며 기침, 가래, 해소, 천식, 폐렴, 그리고 기관지와 당뇨를 다스리는 데 처방하고 있습니다. 주름조개풀에 들어있는 시잔드린 성분은 호흡기를 보호하고 폐의 염증을 억제하여 호흡기 건강에 아주 좋은 약초로 호흡기의 난치 질환인 천식과 기관지염 증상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평소에 주름조개풀을 달여서 꾸준하게 마시면 알레르기 염증에 의해 기관지가 반복적으로 좁아지는 만성 호흡기 질환인 천식을 다스려줍니다. 천식은 기관지의 염증으로 인해 기관지가 심하게 좁아져서 호흡곤란, 기관지가 막혀 숨이 차고 숨쉬기가 힘들며 기침이 나고 숨 쉴 때 쌕쌕거리는 소리가 들리며 가슴이 답답해지는 증상이 바로 천식 증상입니다. 이런 증상이 반복되면 섬유화 및 기도개형이 발생하면서 영구적인 폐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이 주름조개풀을 달여 마시면 쉽게 치료가 되지 않는 천식 증상을 다스려줍니다. 또한 폐기능이 떨어졌을 때 이 주름조개풀을 달여 마시면 좋고 심한 가래 증상과 심한 기침도 멎게 도와주며 기침을 많이 하고 목이 아픈 증상, 그리고 객담 배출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주름조개풀은 용각산 못지않은 효능을 보이는 약재로 기침, 가래, 해소, 천식을 다스려주는 호흡기 건강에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주름조개풀에 들어있는 시잔드린 성분은 간에 축적되어 있는 독소를 빼주고 간을 해독시켜주며 특히 음주 후 간의 기운을 활성화시켜 숙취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주름조개풀에 들어있는 시잔드린 성분은 스트레스에 반응하여 불안감과 우울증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숙면을 유도하여 불면증 증상을 개선시켜줍니다. 주름조개풀의 또 다른 효능은 각종 피부질환 증상을 개선시켜줍니다. 주름조개풀은 피부의 염증인 피부궤양, 아토피 피부염, 그리고 악성종기 등의 증상을 개선시켜줍니다. 주름조개풀은 맛은 쓰고 약성은 차가워서 몸이 따뜻한 분들에게 잘 맞는 약초입니다. 평소에 몸이 차가운 분들은 이 주름조개풀을 달여 마실 때 대추와 감초를 조금 넣어서 같이 달여 마시면 됩니다. 주름조개풀도 역시 과다 섭취는 하지 마시고 항상 적정량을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주름조개풀은 아직까지는 부작용은 보고되지 않았지만 일부 체질에 따라 복통, 설사, 두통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이런 증상이 발생하면 몸에 잘 맞지 않으니 섭취를 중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주름조개풀은 칠월에서 시월에 뿌리를 포함한 전초 전체를 채취해 통풍이 잘 되는 그늘에서 말려 약재로 사용합니다. 잘 말린 주름조개풀 육에서 십이 그램을 물 일 리터에 넣고 달여 하루 세 번, 종이컵 한 컵씩 마시거나 보리차처럼 끓여서 수시로 마시면 호흡기가 건강해집니다. 주름조개풀은 각종 피부염 증상의 외용제로 사용 시에는 뿌리를 포함한 전초 전체를 짓지어서 환부에 붙이면서 달인 물을 꾸준하게 마시면 피부질환 증상들이 호전됩니다.
오늘은 호흡기 질환의 난치병인 숨이 차고 숨쉬기가 힘들며 쌕쌕거리는 천식 증상을 다스려주는 주름조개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